포커스인입니다. 오늘도 저번 시간에 이어서 홀리네임 병원의 박원희 디렉터와 함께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저번 시간에 이제 유월 구일 행사에 대해서 또 많이 이야기해 주셨는데 이제 올해에도 무료 mammogram 프로그램이 진행되잖아요.
네.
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네, 유월 구일에 홀리네임 병원의 음, 파킹장에서 시작돼서 아, 홀리네임 병원으로 다시 돌아오는 그런 걷기 대회인데요. 아홉 시 반부터 열 시 반까지 저희가 등록이 있고요. 어, 또 저희가 준비한 핑크색 티셔츠를 입고 홀리네임 아, 그 티넥 타운을 걸으시는 그런 행사입니다. 어, 걷기 대회를 마치시고 다시 parking lot으로 돌아오셔서 어, 저희가 준비한 여러 공연과 또 어, 스낵을 드시고 함께 공연도 보시고 온 가족이 어, 즐기실 수 있는 주, 아주 재미난 프로그램이 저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여기서 마련된 어, 기금으로 저희가 이제 어, 선착순 백여 명의 여자, 여성분들께 아, 무료 screening mammo를 저희가 제공하는데요. 어, screening mammo를 제공하는 그 신청 방법은요. 어, 일단 신청서를 온라인으로 신청하셔도 되고 또 당일날 행사장에서 신청서를 써주셔도 되고요. 또 홀리네임 어, 한국 프로그램에 전화하셔서 신청이 가능합니다. 어, 신청이 간, 신청이 된 분들에게 저희가 아, 일단 산부인과 의사 여러분들이 이렇게 연락을 하셔서 검진을 받으시고 어, 저희 홀리네임 아, 유방암 검진센터에서 쓰리디 그 촬영을 하게 되고요. 그 다음 순서는 또 저희 사무실에서 연락이 가서 추진이 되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네.
이제 신청 방법까지 다 이야기를 들었는데 십 년 동안 홀리네임 병원 이제 무료 mammogram 프로그램을 계속 진행을 한 거잖아요.
네.
거기에 대한 성과도 정말 중, 중요한데 궁금합니다.
네. 네. 어, 지난 십 년간 참 많은 여성, 한인 여성분들이 어, 저희 프로그램과 또 이에 따른 또, 어, 마련된 기금으로 어, 정말 저희가 크게 도울 수 있어서 참 굉장히 감사하고 저희가 아주 의미 있게 생각합니다. 지난 십 년 동안 구백오십삼 명의 한인 여성분들이 어, 이, 저, mammo를, mammogram을 받으셨고요. 또 이에 따라 또 필요하신 분들은 이 차 mammo와 또 ultrasound와 또 주-, 아, biopsy, 또 수술까지도 받으셨는데요. 수수, 아, 이에서 발견된 분들 중에 열다섯 분이 유방암이셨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열다섯 분에게, 어, 수술도 저희가 제공하는 그런 아주 굉장히 큰 의미 있는, 아, 지난 십 년이었습니다.
아, 그럼 그 열다섯 분은 만약에 이 프로그램에 참여를 안 하셨으면 혹시 모르고 지나가셨을 수도 있겠네요. 그럼 굉장히 또 안 좋은 결과가 나올 수도 있는데 다행이네요.
네, 그렇죠.
네.
그래서 저희가 사실 이 프로그램을 시작한 그 이유도 어, 십 년 전만 해도 한인 여성분들이 사실 유방암이 많이, 어, 발전이 돼서 삼 기, 사 기까지 모르고 계셨던 경우가 참 많이 있었습니다.
네.
그래서 참 조금 더 일찍 아시고 조금 더 조기 발전을 발견을 했으면 치료가 가능했을 텐데 하는 그런 아쉬움으로 시작된 프로그램이거든요.
네, 네.
그래서 참 그런 의미에서 어, 여러분들이 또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어, 검사받아야 되는, 정기 검사 받아야 되는 그 중요성을 저희가 알릴 수 있었고, 이를 통해서 또 검사를 받으셨고, 또 암이 발견돼서 저희가 참 수술까지 어, 이렇게 함께 할 수 있었던 거에 대해서 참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네.
네, 맞네요. 사실 이런 검진을 받는 게 따로 시간을 내서 가는 게 조금 번거로울 수도 있는데 이런 기회를 통해서 이제 검진을 받고 또 건강하게 또 이어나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유월 구일에 열리는 홀리네임 병원 유방암 캠페인 워크포맘 걷기 대회 시청자분들께 드릴 말씀 있으신가요?
네. 음, 지난 십 년 동안 아, 저희 Walk for Mom이라는 프로그램에 많이 참여해 주시고 어, 하여 함께 걸어주시고 또 fundraising에 동참해 주신 저 한인 여러분들께 많이 감사드립니다. 어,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음, 여성분들의 그 유방암 조기 진단이 얼마나 중요하고 또 정기적으로 검사를 받으면서 어, 함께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저희가 정말 알리는 좋은 기회가 됐습니다. 또 이를 통해서 천여 명의 여성분들이 무료 검진을 받았고 도움을 받았습니다. 참 이런 의미에서 저희의 Walk for Mom은 어, 정말 생명을 살리는 정말 한 걸음걸음이 되어온 십 년입니다. 어, 이번에도 저희가 어, Walk for Mom을 유월 구일 날 하는데요. 홀리네임 병원 파킹장에서 시작해서 티넥 주변을 걸어서 다시 돌아오는 그런 특별한 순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올해도 어, 예년에 참석, 참여하셨던 분들도 또 다시 참여해 주시고 또 아직 모르고 참여 못하신 분들도 함께 하셔서 정말 이것이 계속 이어지는 정말 생명을 살리는 한 걸음 한 걸음의 Walk for Mom이 되기를 저희는 참 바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께 많은 감사드리고 싶습니다.
네, 정말 많은 분들이 유월 구일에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좋은 말씀 감사하고요. 지금까지 박원희 디렉터와 함께했습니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